자, 방향 바꿨고요. 올라옵니다. 뒤로 그대로 슈팅이에요.
오, 뒤쪽에 뒤쪽에!
윤일록! 역전골!
자, 다시 한번 세컨 볼 뒤에 공이 다가왔을 때 뛰어갔던 선수는 윤일록밖에 없었습니다.
그물이 찢어질 뻔했습니다.
자, 윤일록 선수가 오늘 전반전에는 약간 답답한 모습도 있었는데 후반전에 중요한 골 터뜨려주네요.
역전골이 터집니다. 이 대 일 서울.
자, 윤일록 선수가 네, 여기서 크로스가 넘어갔고 데얀 선수가 공을 맞추질 못했는데 지금도 보시면은 윤일록 선수가 세컨 볼 기회에서 집중력을 살리는 반면에 양현 선수가 뛰어가지 않고 가만히 공을 기다리고 있었어요.
네. 네. 아, 워낙 강했기 때문에 양측 골키퍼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.
그렇죠. 뭐 저 상황을 막아내면은 저것은 사람이 아니죠.
네. 윤일록의 골이 터집니다. 이 대 일 역전.
네, 결국에는